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블러드 코인이라는 거 가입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어, 내용이 별거 없어요. 보시는 것처럼 일 번부터 오 번까지고요. 천천히 읽어보시고 진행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추천인을 넣어주셔야 되는데 추천인은 유케이칠칠칠이라는 거 꼭 기억하시고 넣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일 번에서 네이버에 블러드 지갑이라고 검색을 하시고 홈페이지에 들어가시면 되는데, 여기 보시면은 네이버나 페이스북이나 구글 이런 에스엔에스 계정 로그인하는 게 있어요. 그냥 편한 거 선택하시면 되는 거고요. 저는 네이버로 진행을 할게요. <clears throat> 클릭을 하시면 이렇게 창이 하나 뜨는데 별명 클릭하시고 동의하기를 클릭하시면은 이 다음에 이제 이메일 인증하기라는 게 원래 떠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지금 회원가입이 되어 있으니까 잠시만요. <clears throat> 이렇게 바로 넘어가 버리는데, 어, 처음 하시는 분들은 아까 그 화면에서 이메일 인증하기 바로 하시면 되는 거고요. 그럼 이메일 로그인 하시고 이메일 인증 끝내시는 거고, 그 다음에는 핸드폰으로 본인 인증 하시고 바로 추천인 유케이칠칠칠, 유케이칠칠칠을 입력 후에 회원가입 완료하시면 돼요. 네, 이게 끝이고요. 어, 별거 없어요. 그리고 간혹 가다가 이제 요런 식으로 에스엔에스 로그인이 실패했다는 문구가 뜨는 분들이 계세요. 요거는 하는 방법을 제가 알려드릴게요. 네이버에 로그인 하시고 여기 내 정보 들어가셔서 보안 설정 밑에 보시면 외부 사이트 연결 확인하기, 여기에 블러드 연결이 되어 있는 건데 지금 연결 끊기를 하시고 확인, 이렇게 하시고 다시 아까 처음대로 네, 네이버 로그인 한번 해보시면은 되실 거예요. 만약에 이래도 안 된다라고 하시면은 컴퓨터를 한번 재부팅, 재부팅 해보시고 다시 해보시면은 될 거예요. 네, 그럼 마치겠습니다.